파브레가스! 이게 진짜 스페인이죠. 티키타카 후에 바로 그냥 원터치로다가 슈팅. 자, 여러분들 55억으로 진짜 정말 오랜만에 스페인 스쿼드 한번 짜보겠습니다. 이분이 아이콘을 꼭 하나 쓰고 싶다고 해서가지고 라울 아이콘을 쓰고 그대로 한번 가볼 거예요. 웬만하면 성능 위주로 갈 거고요. 5-2-1-2 포맷을 써요. 5백이에요. 제가 스쿼드 짜면서 5백 스쿼드를 짜본 적이 거의 없는데 한번 기가 막히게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Let's get it! 자, 5212 포메이션입니다. 자, LS, RS부터 두 명의 선수 쓸 건데 한 자리는 어차피 라울을 쓸 거기 때문에 아이콘 라울을 쓰고 갈 거고요. 그 다음에 RSS 거 라울급의 정말 좋은 선수는 솔직히 많진 않아요. 알바로 모라타. 그 다음에 이제 라울처럼 이제 좀 약간 나이가 좀 있는 형님 중에 부트라게뇨 있죠. 부트라게뇨까지 써버리면은 라울도 그렇게 키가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쌍침투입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모리엔테스, 그 다음에 또 이제 디에고 코스타가 빠지면 안 되겠죠. 이것도 키 크고 빠릅니다. 민벨이 좀 낮아요. 로드리고도 있습니다. 로드리고. 저 모리엔테스로 갈게요. 모리엔테스? 오, 야, 모리엔테스 신선한데? 좀 과거 시즌이긴 한데 타겟형으로서 괜찮은 선수긴 해요. 그 다음에 바로 밑에 공격형 미드필더신데 여기 자리가 진짜 경쟁이 치열할 것 같네. 일단은 이니에스타는 좋은 시즌이 없기 때문에 농협 7카 써서 갬성 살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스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수 중에서 후안 마타, 패스 마스터 있는 시즌 써가지고 패스 마스터 파브레가스, 다비드 실바. 이니에스타가 진짜 간지날 때 멋은 이니에스타가 최고지. 이니에스타 7카 있긴 있네요. 놀랍게도 골결이 79입니다. 슈퍼와 중거리 슛이 낮고 하지만 갬성은 쩐다. 머리 갬성 쩔고. 개새끼야! 마타랑 실바 빼고 좀 보여주세요. 이 스코어는 뭐 전반적으로 스탯이 전부 다 좋습니다. 역시 스페인 미드진이 좀 키가 작고 피지컬이 좀 낮은 편이긴 한데 패스라든지 킥이 굉장히 좋아요. 네, 중거리 슛도 100이고 이스코도 체감 굉장히 좋죠. 네, 스탯적으로 솔직히 부족한 건 크게 없습니다. 마타도 생각보다 좋습니다. 마타는 약발이 3이고 스탯은 오버롤은 상당히 높은 편 99예요. 스탯적으로 부족한 게 없고 감아차기도 너프된 상황에서도 굉장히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체감도 엄청 좋고 패스 마스터를 가지고 있어요. 육성이고 속가도 좀 빠른 편이에요. 약발 역시 3이고요. 앞에 선수들보단 피지컬이 좋지만은 다른 팀들에 비해서 피지컬이 좋은 편은 아니다. 골 결정력이 좋은 편은 아니고 패스에 장점 있는 선수입니다. 패스 마스터인 파프레가스로 가겠다. 파브레가스. 그 다음에 더블 볼란치. 여기는 TOTS 시즌 부스케츠가 있고 TC 부스케츠가 있는데 TC 부스케츠는 패스 마스터가 있고 TOTS는 없어요. 짝으로 사울, 요건 좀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볼란치로 썼을 때 부스케츠 짝으로는 딱일 것 같고 부스케츠는 아마 쓰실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채팅방에 많이 나오고 있는 요즘 뜨고 있는 선수 로드리. 부스케츠보다 수비형 미드필더로서는 더 좋아요. 수비형 미드필더로서는 이게 제일 좋아요. 피지컬 키도 크고요. 191인데 마름 체형이고 약발 3이 걸리긴 하지만 나머지 능력치가 진짜 너무 완벽합니다. 일단 사울은 꼭 써볼게요. 써보고 싶었습니다. 은카만 쓰셔도 되고 6강 가셔도 됩니다. 일단 은카만 쓰시는 게 어떠실까요? 이거 육각형이고 약발도 좋고 인게임에서 활동량도 엄청나고 좋습니다. 약간 비달 같은 유형이에요. 비달 같은. 돈 남는 거 보고 결정하겠다. 일단 제가 뭐 직관적으로 좀 비교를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키가 로드리가 좀 더 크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 벌써 약간 사이즈가 나옵니다. 부스케츠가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속도라든가 킥 파워 능력 이런 게 좀 많이 떨어진 상태고 전반적으로 쭉 봤을 때는 로드리가 좀 좋아 보이는 건 사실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로드리 말고 부스케츠로 가겠다. 그럼 로드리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강구해보고 밑에서 쓸 수 있으면 밑에서 쓰시죠. 자, 그 다음에 풀백을 2명 쓰시죠. 이렇게 쓰실 거죠. 아마 공격 능력도 있는 선수로 가야겠네요. 여기 뭐 좋은 선수 많잖아요. 조르디 알바 라이브 시즌 금카 가셔서 급여를 다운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만약에 급여가 남는다면 알바 그냥 TC 시즌 은카 쓰시면 좋죠 그냥. 그 다음에 우측 풀백은 이게 제일 좋아요. 엑토르 베예린. 양쪽 풀백이 빠르면 좋죠. 그냥 빠른 정도가 아니라 속력이 찐보라예요. 1렙부터. 좀 더 느린데 약간 수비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 아스필리쿠에타도 있습니다. 카르바할도 스페인에 빠지면 안 되니까 카르바할도 좋아요. 윙백 급여 한번 보고 결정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급여는 91. 급여는 생각보다 낫네요. 알바는 TOTS도 있네요. TOTS. 속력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렙에 111, 111이에요. 렙 찍으면은 미틴넘. 그 다음에 TC. 요거는 그나마 이제 급여가 1다운이긴 한데 역시 높죠. 라이브까지 내려서 보셔도 금가 쓰면 3억에 속력 100 나옵니다. 베예린은 급여 15인데 빨라요. 이거 좋아요. 베예린을 가실 거면 그냥 이거 가시는 게 좋아요. 골든 루키 시즌으로 106에 100 나오고 스탯 좋죠. 이것도 1레벨부터 지금 찐보라라서 느려 보이는 대신 약간 피지컬이 좋습니다. 공격적인 능력보다는 약간 좀 지켜주는 수비가 좀 좋죠. 키도 좀 커요. 카르바할은 또 다른 유형인데 카르바할 같은 경우에는 약간 딱 풀백의 전형적인 모습, 속가 빠르고 스탯적으로 좋고 공격 능력 엄청나고 오른쪽 알바라고 보시면 돼요. 알바는 가고요. 예린이랑 카르바할을 보고 싶다. 카르바할이 더 좋아요. 급여가 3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요. 키가 좀 둘이 차이가 살짝 있습니다. 5cm 베예린이 더 크고 그 다음에 킥 능력이 좀 좋아요. 나머지 밑에 스탯부터 카르바할이 다 찢어버립니다. 그러면 저 센백 먼저 고르고 가도 되나요? 네, 그래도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좀 고민이 되실 텐데 LCB, CB, 그 다음에 RCB를 한 번에 뽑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스페인의 레전드 3대장이 있습니다. 피케, 라모스, 그 다음에 푸욜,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은 이에로까지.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성능으로 봤을 때는 로드리를 쓰는 것도 좋다. 라모스 TC 같은 경우에는 급여가 19나 되기 때문에 성능이 좋은 만큼 굉장히 급여가 높습니다. 만약에 뭐 은카 욕심이 없으시다면 그냥 이거 1카만 가셔도 돼요. 급여를 낮출 거라면 TT 고강이라든지 이것도 쓸만하거든요. 다 좋아요. 피케는 아까 보여드렸지만 TOTS 은카 이거 그냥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피케는 무조건. 능력치 장난 아니죠 지금? 바르샤 출신이어가지고 빌드업이 굉장히 좋아요. 볼컨이라든지 뭐 패스 능력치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짧게 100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대체 자원인데 급여가 똑같은데 굳이 안 좋은 능력치를 가진 이걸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 속력이 좀 빠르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그냥 푸욜 피케 라모스로 가겠습니다. 오, 로드리 빼고 일단은 최고 좋은 걸로 한번 써보고 급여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케가 제일 크기 때문에 중앙에 둘게요. 이거는 뭘로 가실 건가요? 피케 여기 지금 조금 차이가 있는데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뭐 TOTS가 당연히 좋고 가운데 피케 쓰겠다. 일단 TOTS로 쓰겠습니다. 그러면 TOTS 피케로. 푸욜은 그냥 이거 써야 되는데, 야, 푸욜은 가격이 상당히 비싼데? 돈이 될까? 일단 써볼게요. 라모스는 TOTY 1카, TC 은카. 일단 TC 적을게요. 오케이, 그럼 6억 7천짜리. 급여 147이야. 147. 풀백을 이제 결정하셔야 돼요. 일단 골키퍼 데헤아를 넣고 급여 볼게. 데헤아 쓰실 거예요. 데헤아도 급여가 상당히 좀 있어요. 라이브 데헤아도 11이거든요. 쌤백은 이 황금 라인으로 가고 풀백 라이브 알바 하나 가야겠네요. 그러면은 알바 쓰면 급여 몇 남아? 8.
8이면 베예린 라이브 금카를 어쩔 수 없이 가야 되지 않나. 베예린이 라이브가 7이거든요. 이것도 역시 속력 빠릅니다. 98에 101 나오고 능력치는 요정도. 뭐 급여 7짜리니까 어느 정도 감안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베예린 가겠다. 베예린 금카 그냥 가겠다. 데헤아 빼고 47억 5천이야 형. 47억 5천이면 돈도 조금 남습니다. 사울 6강에 아까 매물이 있었고요. 파브레가스 6강도 가능할 것 같고, 그다음에 데헤아 뭐 금카, 사울을 6강 가겠다. 그래서 부스케츠 이거 가는 걸로 하니까 지금 이제 이거 띄우는 중이니까 이걸 우리가 걸어놨어요. 3억 9천에. 터졌어? 터졌으면 주인분 패스마스터 포기하고 이걸 내리고 가시는 건 어때요? 급여는 되거든요. 혹시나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성능은 TOTS가 더 좋아요. 이 TC의 그 페마 빼고는. 그러면 TOTS로 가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레벨 다 찍었고 유니폼 입으러 가볼게요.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스페인! 진짜 오랜만에. 야, 무적함대 간지. 어우, 야. 야, 오버롤 보세요. 라울 110. 그 다음에 99, 99인데 이 선수들 두 명 다. 이제 5렙 찍으면 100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100, 103, 95, 104, 103, 104, 91, 90. 여기서 데헤아는 나중에 금카 다신다고 합니다. 이야, 뭐 라울은 뭐 스탯이 뭐 깔끔하고 스무스하네요. 네, 오버롤 110에 깔 데가 없죠. 오랜만에 보는 얼굴인데 주인분이 스트라이커엔 크게 욕심을 안 내시더라고요. 돈을 더 쓸 수도 있었는데 이걸 그대로 모리엔테스 갔습니다. 라울이 침투형, 모리엔테스가 타깃형이죠. 파워에도 있고 나름 이번 메타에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스탯이 잘 빠져있고 민첩 밸런스도 솔직히 옛날 시즌치고는 좀 좋은 편이고 반속도 좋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분이 패스마스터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가지고 패스마스터 있는 파브레가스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에 원래 이스코라든지 이니에스타라든지 고민되는 선수가 많았었는데 요걸로 선택을 하셨어요. 예, box to box로서 이제 좋은 역할을 해주겠죠. 완전 육각형이고 약발도 좋고 키도 적절하고 정말 딱 정석의 중앙 미드필더지 않나 싶습니다. 패스도 좋고 슛도 좋고 전체적으로 다 괜찮아요. TOTS를 써가지고 속력 92 찍는 부스케츠를 볼 수 있습니다. TOTS가 속력이 좀 빠른 편이거든요. 패스마스터가 없는 게 좀 아쉬운데 TC 패스마스터랑 고민하시다가 스탯 더 좋은 요걸로 갔습니다. 뒤지네요 스탯. 여러분들 여기 봐봐. 아주 끝나네. 그냥 싹 다 찐보라네. 윙백으로 속도 빠른 급여도 낮은 알바 깔끔하고요. 말할 것도 없죠. 세르히오 라모스 파워에도 있고 키는 좀 작지만은 역시 파이터형의 수비적인 그런 느낌. 수비 장신이죠. 네, 장신이라서 중앙에 있겠고 중앙에서 또 패스 뿌리기 좋게 또 빌드업도 좋아요. 짧패도 좋고 긴 패스도 좋고 바르샤 수비답게 헤더 110에 엄청난 스탯입니다. 키 194에 PK up and 푸욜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속력 100에 99고 역시 라모스랑 비슷한 유형의 선수. 스탯 뒤지네요. 역시 역습에 용이하게 알바처럼 속가가 굉장히 빠르고 급여도 낮고 급여 낮은 것 치고 스탯도 준수한 편이라서 아주 딱일 것 같습니다. 데헤아까지. 데헤아 뭐 말할 것도 없이 좋죠. 스탯 좋고 은카도 좋은데 나중에 금카 다신다고 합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가지야 가지야. 1573승은 좀 에바 아니야? 방금 1573승이었던 것 같은데? 3000판을 했다는 건데 진 거 포함하면? 확실히 수비가 좋긴 좋다. 한쪽 뚫려도 한쪽이 있네.
와, 알바 궤적 오졌구. 조르디 알바. 야, 알바 크로스 겁나 좋구나. 거의 윙 좀 크로스 좋은 애들 정도로 궤적이 휘어 들어가네. 모리엔테스. 모리엔테스! 와, 골 결정력 보소. 깔아차기 딱 깔끔하구나. 자, 라모스가 많이 압박 수비 해주고. 자, 푸욜이 있습니다. 푸열 비벼주면서 끝까지 따라가죠.
Nope.
자, 라모스가 또 막아주고요. 통곡의 벽입니다. 수비. 라모스. 아, 라모스가 진짜 좋긴 좋다. 라모스 커트 깔끔하잖아. 라울! 와우! 아우, 들어가는 줄 살짝 떴습니다. 스무스하구만. 야! 들어가잖아. 뭐야. <laughs> 이상하게 잘못 맞은 것 같았는데 들어갔네. 들어갔으면 됐어. 역시 푸열 딱 공간 안 내주죠. 파브레가스가 잡고 잡고 가다가 때려도 돼요. 되죠. 파브레가스도 중거리 능력이 있는 친구예요. 다시 파브레가스 드래그 백 해주고 주고 사울이 주고 다시 한번 주고 주고 파브레가스!
Wow.
이게 진짜 스페인이죠. 티키타카 후에 바로 그냥 원터치로다가 슈팅. 뭐야, 모리엔테스가 사울 쪽으로. 사울 드래그 백 후에 깔끔하게 또 사울이 아주 드리블 능력이 아주 깔끔하죠. 지금 보면은. 네, 되게 스무스하잖아. 역시 패스미스 거의 안 납니다. 사울! 방금 슈팅도 완전 기가 막혔습니다. 패스 두세 방에 바로 사울한테 단독 찬스 나오고 아주 좋아. 소르디 알바, 사울, 다시 한번 모리엔테스. 사울 침투 오졌고요. 사울 왼발잡이입니다. 때려봐. 와! 사울은 진짜 좋아하는 선수거든. 게임에서 너무 좋다 생각해 사울. 자, 푸욜이 대기하고 있고요. 푸욜 보면 멈칫하게 됩니다. 라모스입니다. 상대방 바르샤야? 바르샤 대 스페인 뭔가 비슷하네요. 바르샤도 약간 패스 위주, 스페인도 패스 위주이기 때문에 어떤 팀이 이길지. 어우, 아주 좋아요. 자, 리오넬 메시. 파브레가스가 참교육. 어이구, 뒷발에 운 좋게 걸렸어요. 자, 메시입니다. 메시는 조심해야 됩니다. 앙까라 메시, 앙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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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데헤아가 막아주고. 자, 베예린 대기하고 있고, 푸욜 나와 있고, 부스케츠. 다시 한번 라모스. 아, 야, 라모스가 진짜 좋긴 하다. 난 개인적으로 라모스랑 푸욜이 좋은 것 같아. 패스 좋네요. 모리엔테스 쪽 단독 찬스 거의. 푸욜이 따라오고 있고요. 파브레가스 까비. 아하. 자, 잠시만 사울. 모리엔테스 중거리 한번 보자. 와, 뭐야? 야, 이거 TT 시즌 맞아? 개 좋네. 아니, 골 결정력은 거의 호돈식급이네. 아까부터 보니까. 은카, 은카. TT 은카. 자, 사울. 아, 사울이란다. 라울. 개 헷갈려, 씨. 자, 라울. 라울 왼발각! 아하! 이것이 라울이다. 레알 마드리드의 레전드 중에 레전드. 제대로 걸렸어. 깔끔하네요, 패스. 좋아요. 딱, 딱, 싹.
너무 예뻤다. 밀어주고 딱. 아! 야! 그거를 아니 너무 지금 간지나는 패스였는데 그거를 그냥 상대가 지금 다른 루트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피키가 막아주고 베예린이 복귀하면서 끊어주고. 아, 미쳤는데? 다시 한번 파브레가스 스루 쭉. 예뻤습니다. 이것이 패스 마스터였죠. 큐디 임마 새끼야! 이것이 라울과 파브레가스의 조화로 대지를 가르는 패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솔직히 고인물 상대로 두 골도 좀 대단한겨. 고인물들이 원래 수비 잘하거든. 이거는 아다리가. 오! 이거까지 막아내는 라장군. 이거는 무조건 들어갔다 봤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팀 한번 써봤는데요. 예상대로 팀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별 기대 안 했던 모리엔테스가 상당히 좋네요. 거의 호돈식급의 슈팅 능력과 결정력을 보여주고 이번 메타에 잘 맞는 선수인 것 같긴 해요. 생제만 아니라면 가격이 저렴하다면 진짜 가성비 선수로서 손색이 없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라울은 뭐 아이콘이니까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파브레가스의 또 엄청난 중거리와 패스 능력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돈을 많이 썼던 뭐 더블 볼란치라든지 5백 라인은 말할 것도 없죠. 보셨죠? 다 틀어막는 거. 윙백들이 위쪽으로 올라와 있으니까 같이 빌드업을 해주고, 그리고 선수진이 워낙 좋다 보니까 패스들이 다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포메가 별로라 생각했는데 써보니까 되게 좋았고 만족스러운 팀이었어요. 이번에 잘 쓰시고요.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